백성이 국민된 날, 제목에서부터 시사하고 있듯이 50선거를 통해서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제대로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. 선거를 거쳐서 의회를 구성하고 그 의회에서 헌법을 만들고 그 헌법에 따라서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고 그리고 이어서 유엔에서 국제적으로 승인을 받고 그래서 그야말로 하나의 국가로서 완전한 완결체를 만드는 데 그 출발점이 바로 50 총선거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이 선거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돌이켜보고자 하는 그런 관점에서 오늘 이 역사 포럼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. 아무튼 대한민국이 현재 지금 그 정체성에서 역사적 정통성에서 상당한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것은 여러분께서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. 이런 부분들 앞으로 어떻게 올바르게 우리들이 바로 세워서 대한민국을 지켜나갈 것이냐, 앞으로 우리들에게 남겨진 과제고 우리가 제대로 잘 지키고 후손들에게 또 물려줘야만이 대한민국이 계속해서 번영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런 역사적인 책무를 가지고 우리들이 함께 이 시대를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국회의원으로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